자, 요번 강의는 관계사 정리를 한번 쭉 해볼까 합니다. 자, 우리 독해 reading할 때 굉장히 중요하죠, 관계사는. 자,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그 다음에 전치사하고 관계대명사까지 그 세 가지 중점적으로 설명을 할 테니까 관계대명사 약한 친구들은 잘 보세요. 관계대명사 이 자체를 모르면 자, 우리가 어떠한 지문도 접근을 못합니다. 자, 그러면 그 간단히 간략히 중요한 것만 얘기합시다. 관계대명사는 우리가 알고 니네가 알고 있는 뭐 who나 아니면 whom, which나 that이 있죠. 그지? 요 세 가지 먼저 얘기를 할게요. 자, whose 이런 거는 하지 말자. 아, 중요한 것만 일단 하자고. 관계대명사는 기본적으로 일단은 요런 놈들 앞에 명사가 나와. 명사. 그 다음에 who, which, that 이 관계대명사 뒤에 이 관계대명사가 나오겠죠. 그리고 뒤에 이제 문장이 나오는데 이제 제일 중요한 얘기가 관계대명사는 뒤에 불완전한 문장을 끌고 다닌다. 불완전한 문장을 끌고 다닌다. 됐죠? 그런데 관계대명사 역할이 뭐냐? 이 관계대명사 요 절 있잖아. 그죠? 요 덩어리가 자, 앞에 있는 명사를 뭐 해주니? 수식해줘. 수식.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 제일 중요한 게 형용사 역할하는 거야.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 절. 동사가 있으니까 절이라고 얘기할게요. 형용사절이야. 그러니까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관계대명사는 앞에 있는 명사를 설명해 주는 거다. 됐죠? 수식어야, 수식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봐봐. He is a man. 그는 사람이에요. 그는 사람이에요. 라고 얘기하면 되겠죠. 그는 사람이에요. 여기까지 문장 그냥 이렇게 써도 돼. He is a man. 그가 그 사람이야. 라고 얘기를 하잖아. 그럼 여기까지는 이제 문장이 다 된 거야. 그런데 요 the man이라는 요 앞에 있는 명사 보이죠? the man을 우리가 설명하고 싶어. 그래서 우리가 관계대명사를 쓰는 거야. 그죠? 설명하고 싶다니까? 뭔가 덧붙이고 싶다는 소리야. 그게 수식이잖아. 그죠? 그게 형용사잖아. 그러니까 앞에 사람이니까 who를 쓴 거죠. 그래서 앞에 있는 the man을 수식해 주는 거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요? 관계대명사는 불완전하니까 뭔가 없어. 봐봐. who 뒤에 보니까 주어가 없잖아. 그죠? who 뒤에 주어가 없죠? will부터 나왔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불완전한 문장, 불완전한 문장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 뒤에 봐봐. Will be the greatest, uh, greatest chef. 가장 위대한 셰프가 될 사람입니다. 라고 자, who부터 여기 뒤에 있는 관계대명사 요 절이 앞에 있는 the man을 설명을 하고 있죠. 그게 관계대명사야. 아무것도 아니죠. 관계대명사는 수식어다. 관계대명사는 뭐라고? 수식어다. 두 번째 보세요. Never judge. 절대 판단하지 마. 명령문이죠. 누군가를 절대 판단하지 마세요. 그럼 봐봐. 여기까지 딱 보면 여기까지가 한 문장이죠. 이렇게 이렇게 도려내도 그냥 문장으로 쓰거든. 절대 누군가를 판단하지 마세요. 이게 하나의 문장이죠. 근데 뒤에 보니까 자, someone이라는 사람 뒤에 whom을 썼죠. whom.
Who나 whom이나 이렇게 명사 뒤에 나오는 who나 who는 자, 거의 십 중 팔 구 다 관계대명사죠. 앞에 있는 요 someone을 설명하는 거야. 니네가 생각해봐. 누군가를 판단하지 말래. 야, 누군가는 사람이잖아. 사람이 이 세상에는 얼마나 많냐. A라는 사람도 있고 B라는 사람도 있고 C라는 사람도 있고, 그죠? 그 사람을 설명하고 싶다는 소리죠. 넘어가? 그럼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야? You don't 자, even fully know. 당신이 자, 심지어 완전히 알고 있지 못한 사람이죠. 백 퍼센트 알지 못하는 누군가를 절대 판단하지 마세요. 됐죠? 자, 다시 한번. 야, 사람이 있어. 네가 아는 사람이 있고 모르는 사람이 있고 십 퍼센트 아는 사람이 있고, 그죠? 오십 퍼센트 아는 사람이 있고 사람이 연락이 많잖아. 그죠? 근데 이렇게 명사 뒤에 관계대명사를 써서 관계대명사 뒤에 있는 문장이 앞에 있는 명사를 형용사처럼 수식하는 게 관계대명사라고. 아무것도 아니잖아. 그럼 선생님, 자, 아까 첫 번째 문장은 the man 다음에 who를 썼는데요. 얘는 왜 whom이에요? 자, 이제 잘 봐야죠. 관계대명사는 무슨 문장? 불완전한 문장입니다. 아까 얘는 뭐가 없었어? 주어가 없었죠. 주어가 없었어. 그래서 얘를 주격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 거야. 주어가 없으니까 주격이야. 근데 얘는 봐봐. You don't even, even fully know. 우리 know가 알다라는 동사인데 알다라는 동사는 뭐뭐를 목적어가 필요하거든요. 근데 얘가 없죠? 목적어가 없잖아. 어? 그럼 얘는 뭐가 없어? 목적어가 빠져있네? 그래서 얘를 뭐라 그래요? 목적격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얘를 목적격이라고 어법 체계에 그렇게 나와 있는 거야. 그래서 자, 목적격일 때 사람을 수식할 때 원래 원칙적으로 whom을 써야 돼. whom. Whom이 목적격이거든요. 누구를. 그죠? 의문사에서도 누구를 이라고 목적격으로 쓰거든요. Whom을. 됐죠? 그런데 자, 목적격일 때 요 who를 whom을 who로 써도 돼. Who로 써도 돼요. 됐죠? 그런데 주격에서는 무조건 who를 써야 돼. 주격은 무조건 who야. 무슨 말 알겠죠? 그리고 이제 목적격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목적격일 때는 잘 들어. 생략할 수 있어. 뭐 할 수 있다고? 안 써도 돼. 안 써도 돼. 요거 안 써도 돼. 요것도 안 써도 돼. 그러면 봐봐. 공식 비슷한 게 하나 나와. 자, 어떤 명사 뒤에 이렇게 주어 동사가 나왔는데 동사 뒤에 목적어가 없어. 자, 공식처럼, 수학 공식처럼 명사 뒤에 주어 동사 나왔죠. 그럼 수식해 그냥. 해석할 때 주어 동사가 앞에 있는 명사 수식하라고. 수식어라고. 명사는 명사인데 주어가 동사하는 명사. 명사는 명사인데 주어가 동사하는 명사. 봐봐. The book. 책은 책인데 I like. 내가 좋아하는 책. 됐죠? 책은 책인데 내가 좋아하는 책. 어떤 문장도 다 만들어낼 수 있는 거야. 그래서 관계대명사가 유용성이 굉장히 크죠. 앞에 있는 얘를, 그죠? 자, 수, 그 설명 아니면 수식, 첨가, 추가 그런 모든 기능을 가지고 있는 건 관계대명사니까. 자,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문장 보세요.
자, 세 번째. 자, pain is a lesson. 고통은 하나의 교훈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얘 봐봐. 제일 중요한 건 명사를 봐. 명사 뒤에 which가 나왔지? 그죠? 명사 뒤에 who나 which나 that이 나왔어. 그리고 뒤에 봐봐. 어? 뭐가 없어요? 주어가 없죠? 그럼 얘도 뭐야? 어, 관계대명사네. 앞에 lesson은 사람이 아니니까 어, 사물일 때 which를 쓰고 그 다음에 주어가 없네? 그러니까 얘는 무슨 격? 주격이죠. 주격. 그죠? 그러면 해석해봐. 앞에 뭐라 그래서 관계대명사는 앞에 있는 명사는 수식, 설명. 그러면 고통은 하나의 교훈입니다. 하나의 수업입니다. 근데 어떤 교훈이야? Will help you grow. 네가 성장하는데 도움을 줄 하나의 교훈이죠. 그게 고통이에요. 그러니까 고통을 받아들여라 그 얘기죠. 네 번째 보세요. 자, 네 번째 문장. 자, you need to doubt the value of things. 자, 당신은 뭐 할 필요가 있어? doubt, 의심할 필요가 있어요. 가치를요. 그것들의 가치. 그죠? 근데 야, 우리 things는 명사거든요. 요 things가 명사죠. 명사 뒤에 뭐 나왔어? which 나왔잖아. 그럼 우리는 딱 생각해야죠. 어, 수식어군. 그럼 which부터 요 끝까지가 앞에 있는 요 things를 설명하면 되겠죠. 자, 어떤 것들이 가치를 의심할 필요가 있어요. 근데 그것들은 어떤 것들이야? 네가 쉽게 얻은 것들이죠. 야, 얻다라는 동사는 목적어, 을, 를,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목적어가 없네. 그죠? 그러니까 얘는 무슨 격? 이게 목적격이야. 목적격 때 뭐 할 수 있다고? 얘 안 써도 돼. 그럼 봐봐. 명사 뒤에 주어 동사 나오잖아. 네가 쉽게 얻은 것들. 네가 쉽게 얻은 것들. 그것의 가치를 의심할 필요가 있어. 쉽게 얻은 것은 의심해라 그 얘기죠. 아, 좋은 교훈이죠. 자, 그러면 관계대명사 who which를 했는데 선생님 that은 뭐예요? That. That은 간단합니다. That은 왜 간단하냐면 봐봐. 요거 싹 깨끗이. 야, 앞에 선행사가 뭐일 때, 사람일 때, 자, who를 쓰고 사물일 때 which를 쓰라 그랬잖아. 아이고, 지는 것도 일이네. 그죠? 자, 사람일 때 who를 쓰고 사물일 때 which를 쓰라 그랬잖아. 요거 봐봐. who, whom, which. 자, 그 다음에 또 which 보이죠? 앞에 사람이죠? 사람이죠? 사물이죠? 사물이죠. 사람일 때 who를 쓰고 사물일 때 which를 썼어. 근데 요 선생님, 이거 that은 뭐예요? That은 다 쓸 수 있는 거야. 사람일 때도 that 쓰고 주격, 목적격일 때도 that 쓰고 사물일 때도 that을 쓰고, 그죠? 그러니까 that은 다 쓸 수 있는 거야. 니네 근데 그럼 봐봐. 관계대명사 문장에서 야, who를 적어야 돼, which를 적어야 돼, that을 적어야 돼 라는 관계대명사 문장 나오면 무조건 that을 찍으면 되죠. 요 that이. That이 중요하지. That은 다 쓸 수 있으니까. 찍는 요령이죠, 이것도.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관계대명사에 이제 what이 있어, what. 관계대명사 what은 성격이 달라. 일단은 관계대명사 what은 잘 들어. 관계대명사 what은 관계대명사가 똑같이 뒤에 무슨 문장이 나와요? 불완전한 문장이 나와. 뭔가 하나 빠져있어. 주어가 없던가, 목적어가 없던가, 그죠? 아니면 전치사 뒤에 명사가 없던가, 그죠? 그 예문은 안 적었지만.
근데 what의 큰 특징이 뭐예요? what은 앞에 명사가 없어요. 선행사가 없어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그래서 요 what 자체를 그냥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을 하는 거야. 그래서 앞에 관계대명사 who하고 which하고 요 that하고는 성격이 달라. 왜 다르냐면 who, which, that은 봐봐. who, which, that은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했죠. 근데 what은 달라. 왜 다른지 봐봐. 자, 일단은 요 문장 보세요. 요 문장. 자, 요 문장 일 번이라고 적고 얘를 이 번이라고 적을게요. 일단은 요 밑줄 친 게 틀렸죠? 맞냐 틀리나 봐봐. 나는 그것들을 너한테 줄게. 자, 나는 너한테 그것들을 줄게. 너한테 그것들을 줄게. 근데 what 앞에 things가 나오고 you have wanted, 네가 원해왔던 목적 없죠? 그럼 관계대명사 쓰란 소리지. 그러면 얘 뭐 써야 돼요? who나 which, that 아니면 what인데 아까 what 정리했잖아. what은 앞에 명사를 쓰면 안 된다고. 근데 앞에 뭐가 있어요? 명사가 있죠. 그러니까 얘는 틀린 거야. 얘는 뭐로 써야 돼? 이렇게 which로 써줘야죠. 네가 원하는 것. 그럼 선생님, what은 언제 써요? what은 자, what은 요 밑에 예문 봐봐. 내가 원하는 것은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이야. 요렇게 쓰는 거야. 그럼 선생님 좀 특징이 있죠. 왜? 요 관계대명사 what의 덩어리가 무슨 역할을 하고 있냐? What I want가 주어 역할하고 있죠. What you have는 비동사 뒤에 보어 역할하고 있죠. 얘는 문장 성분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who, which, that하고는 완전히 성격이 달라, what은. 됐죠? 자, 요거 봐봐. 이렇게 한번 또 적어보자. I want. 자, 자, what you want. 이렇게 한번 써보자. 그럼 얘는 뭐예요? 나는 원해. 네가 원하는 것. 네가 원하는 것을 나는 원해. What you have라는 요 관계대명사를 썼죠. what도 관계대명사거든요. 하지만 얘는 뭐뭐를 이라는 요 덩어리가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죠. 주어, 목적어, 보어. 그러니까 문장 성분 역할을 해버린다는 소리야. What 뒤에 끌고 다니는 놈은. 그럼 아까 who하고 which하고 다르죠. 아까 봐봐. 자, 아까 요 who, who 보이지? 아까 who는 무슨 역할을 했어? 요 관계대명사는 그냥 수식어라 그랬죠. 관계대명사는 기본적으로 형용사, 명사, 수식. 근데 what은 좀 다르다는 소리야. 됐죠? 그럼 what까지 정리가 된 거야. 어, what은 앞에 명사를 안 쓰는 관계대명사인데 수식어가 아니다. what은 수식어가 아니야. what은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라는 문장 성분 역할을 할 수 있는 명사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소리죠. 오케이. 자, 이제 관계부사로 갑니다. 이제 관계대명사는 됐고 이제 관계부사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관계부사 뭐 있냐면 where, 우리 의문사 배울 때 when, why, how 맨 처음에 이렇게 의문사로 배웠거든요. 근데 이게 관계부사로 쓰일 때가 있어. 지금 관계부사의 특징이 뭐예요? 똑같아. 명사 뒤에 관계부사가 나오면 요 관계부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어떻게 수식해 줍니다. 그럼 얘도 뭐예요? 얘도 형용사 역할이야. 형용사절이죠. 근데 어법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게 있죠. 관계부사는 완전한 문장이 나옵니다. 그래서 시험에 굉장히 잘 나오죠. 관계대명사는 뒤에 뭔가 빠져 있어. 주어가 빠져 있으면 주격.
목적어가 빠져 있으면 목적격. 전치사 뒤에 명사가 없으면 전치사의 목적격. 자, 보세요. I don't know the house. 나는 그 집을 모르겠어. 근데 어떤 집이야? 그가 살고 있는 집. which 안 썼죠? where를 썼죠? 왜 where를 썼어요? 이 live가 살다라는 그냥 완전한 자동사거든. 목적어도 필요 없잖아. 그는 살고 있어요 라고 쓰잖아, 우리. 그리고 앞에 있는 명사가 장소일 때 where를 쓰고, 시간일 때 when을 쓰고, 이유일 때 why를 쓰고, 방법일 땐 how를 쓰는 거야. 간단하죠? 자, 중요한 건 관계부사는 무조건 머릿속에 아, 완전한 문장. 수식어인데 완전한 문장. There are times. 시기가 있어요. 근데 어떤 시기야? when을 썼죠? 뒤에 완전한 문장 나온다는 소리죠. 모든 사람들이 원해, want to be alone, 혼자 있기를 원해. 봐봐, 모든 사람들이 원하죠. 혼자 있기를. 주어, 동사, 목적어 다 나왔죠. 그러니까 완전한 문장을 끌고 다니니까 뭘 썼어? when을 쓴 겁니다. 그래서 앞에 명사를 일단은 수식해는 수식어 형용사니까. 자, 시기가 있어. 어떤 시기? 모든 사람이 홀로 자, 있기를 원하는 시기들이 있죠. 자, 세 번째. Tell me the reason. 이유 좀 얘기해줘. 어떤 이유? 네가 늦은 그런 이유 좀 얘기해줘. 너는 늦었어. 완전한 문장이잖아. 그러니까 why를 쓴 거야. 요런데 which를 쓰면 돼, 안 돼? 안 된다는 소리죠. 관계대명사, 관계부사는 자, 수식어, 똑같은 수식어지만 뒤에 문장이 뭔가 부족하냐, 빠져있냐, 완전히 다 나왔냐, 그 차이야. 그게 내신이나 수능 어법에서 계속 나오는 출제하는 시험 문제입니다. 마지막 how입니다. how는 딱 하나만 조심하세요. He knows the way. 그는 방식을 알죠. 자, 그 기계가 작동하는 방식을 알고 있습니다. 요거 틀렸어. 이렇게 안 써요. 선생님 왜 안 써요? 방법일 때 the way 맞고 the way 뒤에 how 맞는데 how가 방법 맞아요. 근데 the way how는 동시에 못 써. 그럼 선생님 이거 어떻게 써야 돼요? The way how는 어떻게 써요? 앞에 있는 명사나 관계부사 둘 중에 하나만 쓰면 돼. 그럼 어떻게? The way라고 쓰든가 the way the machine works 이렇게 쓰든가 아니면 how만 쓰든가 how the machine works라고 쓰든가 아니면 자, 밑에 하겠지만 in which 관계대명사하고 전치사를 자, 함께 사용해도 돼. In which the machine work. 요거만 조심하면 돼. 아, how는 앞에 있는 선행사 the way하고 how를 동시에 못 쓴다. 요거. 그럼 끝이야. 자, 이제 제일 중요한 오늘 결국 하고 싶은 얘기가 요거였어. 이게 독해할 때 굉장히 중요하거든. 해석을 잘 못하는 놈들이 많거든. 자, 전치사 아, 하고 관계대명사 같이 쓸 때 있어. 전치사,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관계대명사 앞에 전치사가 튀어나갈 경우. 얘를 이렇게 생각하면 돼. 얘는 관계부사야. 끝. 전치사하고 관계대명사를 합치면 관계부사야. 무슨 말 알겠어요? 그럼 뒤에 무슨 문장 나오겠냐? 완전한 문장이 나와. 끝. 그러니까 똑같이 해석하면 돼. 봐. 자, he has many supporters. 근데 who 앞에 with를 썼죠. 선생님 밑줄을 왜 쳤는지 알겠니? 맞냐 틀리냐 물어보는 거야. 이거 맞아요, 틀려요? 틀렸어요. whom이라고 써야 돼. 선생님 왜요? with는 전치사지? 원래 전치사는 뒤에 명사를 쓰긴 쓰되 목적격을 써야 돼. 그러니까 관계 대명사를 썼는데 목적격을 써야 돼. with who는 없어요. with whom이에요. 자, 그러면 with whom으로 고치고, 자, with who는 없다. 그래서 with whom이다. with whom으로 고치고 이제 자, 설명을 할게요. 자, 관계대명사 앞에 전치사를 쓴 거야. 그럼 선생님 전치사를 왜 쓸까요? 일단 해석부터 하자. 똑같이 그냥 수식해. 그는 많은 서포터들이 있는데 그가 그 프로젝트를 완성할 수 있는 많은 서포터들을 데리고 있다. 그런데 왜 with를 썼어? 걔네들과 함께 완성시키는 거거든. 다시 한번 with whom이잖아. 걔네들과 함께. whom이 누구예요? 얘네들이죠? 이렇게 전치사 관계대명사가 나올 때는 수식이 조금 어색해. 수식했는데 해석이 좀 안 돼. 그럼 쭉 해석하세요. 그럼 아까 전에 해석 어떻게 했어? 봐봐. 그는 많은 서포터들을 데리고 있는데요. 그리고 걔네들과 함께 끊어. 걔네들과 함께 그는 그 프로젝트를 완성할 수 있죠. 두 번째 보세요. Behavior is the mirror. 자, 행동은 거울입니다. 행동이라는 건, 행동이라는 건 거울입니다. In which를 썼죠. 그러면, 자, 관계대명사 뒤에, 자, 앞에 전치사를 썼으니까 관계부사에 그냥 mirror를 수식하면 돼. where 고쳐도 돼. 거울은 장소 개념이니까. 그럼 일단 해석해봐. 모든 사람들이 보여줘. 그들이 진정한 이미지를. 모든 사람들이 보여줘. 그들이 진정한 이미지를. 주어, 동사, 목적어 다 나왔죠. 그러면 행동은 거울입니다. 근데 모든 사람들이 그들 자신의 이미지를 보여주는 거울이죠. 이렇게 해석을 하든가 아니면 이런 연습도 하라는 소리죠. 봐봐. 행동은 거울입니다. 그리고 in which, 그 거울 안에서 모든 사람은 그들이 진정한 이미지를 보여주죠. 더 부드럽죠? 음, 만족스러워. 세 번째 보세요. Reading is the primary means. means는 명사로는 수단이야. 자, primary 하면 주요한 아니면 일 번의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거 얘기죠. 자, 독해라는 것은, 책을 읽는 것은 제일의 수단이다. by which를 썼죠? 자, by which 관, 관계대명사 앞에 전치사를 썼잖아. 그러면 앞에 수식에 똑같아. 수식어야. 근데 수단은 수단인데 중요한 일의 수단인데 어떤 수단이야? 네가 아이디어를 획득하는 수단이죠. 네가 획득해 아이디어를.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돼. 관계부사니까.
이렇게 해석을 하든가 아니면 두 번째 아까 해석법, 두 번째 해석법 해석 한번 해보자. Reading은 주된 수단입니다. 그리고 그 수단에 의해서, 그러니까 by를 쓴 거죠. 그 수단에 의해서. 그러니까 어떤 전치사를 쓸지 딱 명확해지잖아. 그 수단에 의해서 당신은 아이디어를 획득해버리죠. 마지막입니다. A man can succeed. 한 사람은 can succeed. 성공할 수 있죠. 어디에서? 거의 어떤 것에서도 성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for which를 썼죠. 관계대명사 앞에 for를 썼네? 됐죠? 자, 그런데 그 어떤 것은 He has unlimited enthusiasm. enthusiasm이 열정이야. 무한한 열정을 그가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것에서도 한 사람은 성공을 해낼 수 있죠. 해석됐죠? 관계대명사 앞에 전치사가 나오면 주어, 동사, 목적어 완전한 문장 다 나왔잖아. 이렇게 해석할 수 있고 아까 이제 두 번째 방법 보자. 두 번째 방법. 두 번째 방법이 뭐예요? 자, 한 사람은 성공할 수 있어요. 거의 어떤 것에서 성공할 수 있고 그리고 그것에 대해 그는 무한한 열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한한 열정을 가지고 있는 어떤 것에서도 다 성공할 수 있다는 소리죠. 자, 익히십시오. 관계대명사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관계사, 관계대명사 얘기했죠? 관계부사 얘기했죠? 전치사 관계대명사 얘기했죠? 독해할 때 굉장히 중요해요. 관계대명사를 영어 점수 안 나오는 친구들, 독해 좀 어려운 친구들은 관계대명사 익히면 니네 독해력이 쭉 늡니다. 왜냐하면 한 지문에 관계대명사와 관련된 문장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 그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야, 이거는 뭐 선생님 강의 때문이 아니라 한 세 번, 네 번, 다섯 번 계속 한번 들어봐. 그래서 내 거로 무조건 만들어봐. 그럼 니네 독해력은 쭉쭉 성장할 겁니다. 여기까지 할게요.